안녕하세요. 11월 5일 수요일 아침마다 새로우니 이성진 목사입니다. 하루의 시작을 기도로 여시고 하루의 마지막을 감사로 닫으시는 은총이 있기를 빕니다. 오늘 묵상 본문은 잠언 28장 1절에서 8절 말씀인데요. 잠언 28장은 지도자들에게 의인과 악인을 어떻게 다룰 것인지의 문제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모세의 후계자였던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이 당부하신 말씀은 오직 강하고 담대하라였습니다. 오늘 잠언의 본문은 누구에게 나라를 맡길 것입니까? 라는 질문에 사자같이 담대한 의인이라고 이제 대답을 합니다. 즉 우리를 향해서 담대할 것을 요구하고 있지요. 담대하되 사자같이 담대하라고 말씀합니다. 신약성경은 담대하지 않고 두려워하는 자에게는 형벌이 따른다라고도 했습니다. 두려워하는 마음은 성령께서 주시는 것이 아니라 마귀가 주는 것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사자처럼 담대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1절 말씀에 보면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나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니라. 1절은 의인과 악인을 대조하죠. 악인은 늘 두려움에 쫓겨 도망 다녀야 하는 마음이지만 의인은 자신의 삶에 대하여 자신 있게 당당할 수 있다라고 가르칩니다. 이 악인의 마음과 의인의 마음이 28장, 29장 전체를 조명하는 렌즈가 됩니다. 악한 사람은 겁없이 사는 것 같지만 실은 그 반대입니다. 빚 때문에 야밤도주한 사람이 만나는 사람마다 다 빚쟁이로 보여 제 바람에 놀라 도망치듯이 악한 사람도 늘 죄책감에 시달리며 밤낮 두려움 속에 살지요. 겉으로는 강한 척, 독한 척 하지만 늘 그를 따라다니는 은밀한 두려움 때문에 떨며 살아갑니다. 이처럼 죄는 필연적으로 사람을 겁쟁이로 만들고 비겁하고 비굴하게 만들지요. 그러나 거리낌 없는 양심을 가진 의인은 누가 뭐래도 안정감과 평정심을 잃지 않습니다. 땅이 변하든지 사라지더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이 시인의 고백처럼 아무리 큰일이 닥치고 삶의 위기가 와도 젊은 사자같이 담대하게 살아갑니다. 2절 말씀은 명철한 사람에 대해서 언급하는데 나라는 죄가 있으면 주관자가 많아져도 명철과 지식 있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장구하게 되느니라. 아멘. 나라의 존폐가 달린 위기의 상황에 한 명이 지혜로운 사람이 얼마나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지 우리는 고금의 역사를 통해서 잘 알고 있지요. 나라의 모든 권력자들이 부정과 부패, 파당과 분파로 찢겨 서로 물고 먹을 때도 명철한 사람, 지혜로운 사람은 결코 그 어디로도 휘둘리지 않고 담대하게 말하며 바르고도 옳은 길을 제시함으로써 위기에 처한 나라를 구합니다.
지은 죄가 많은 사람, 뒤가 구린 사람은 절대 담대할 수 없으며 한 나라나 사회나 공동체는 반드시 지혜롭고도 명철한 소수의 담대한 리더십으로 장구하게 되죠. 부디 우리 모두가 용기와 모험심을 가진 명철한 사람, 지혜로운 사람으로 거듭나셔서 우리가 속한 공동체와 가정과 교회를 복되게 하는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명철과 지혜는 사람을 세우고 공동체를 위하고 사회와 나라를 든든하게 할 때 비로소 값진 것이죠. 악인은 정의를 깨닫지 못하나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을 깨닫느니라. 5절 말씀입니다. 또 6절은 성실한 사람에 대해서 언급하는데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부유하면서 굳게 행하는 자보다 나으니라. 여러분, 이 땅에서의 삶이란 정직하고 성실하게 살아도 얼마든지 가난할 수 있죠. 실은 그래서 부정직하고 불성실한 삶의 유혹을 우리가 사실 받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끝까지 굳게 행하지 않고 바르게 가는 사람이 인생을 보다 담대하게 살아가게 된다는 교훈입니다. 여러분, 정직하고 경건하면 가난해도 담대하지만 불경건하고 부유하면 비굴하고 비겁해져서 그 누구라도 욕된 인생이 될 수밖에 없죠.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진정한 용기와 사자 같은 담대함은 뻔뻔함이나 만용의 산물이 아니라 경건과 성실과 정직의 힘이라는 사실을, 아무리 부자라 해도 정직하지 않으면 담대함은커녕 비굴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우리 모두가 경건과 성실, 정직한 의인의 삶을 사시기를 오늘도 축복합니다. 샬롬.